우리가 말하는 천재. 머리 좋아요. 공부로 풀어먹어야 될 사주예요. 퇴물들을 다 엮어서 자기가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, 힘없는 퇴물들을 다 엮어서, 버려진 퇴물들을 다 엮어서 자기가 어디 밟고 일어나 보려고. 안녕하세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말하는 천재. 진짜 머리 좋아요. 공부로 풀어먹어야 될 사주예요.
음,
그랬으면 진짜 우리가 말하는 <laughs> 제2의 아인슈타인이다 할 정도로 박사, 연구, 뭐 진짜 한 획을 그었어도 될 정도의 천재인데 어떻게 보면 진로가 조금 턴?
음, 음. 아, 정치로 간 게 좀 잘못된 선택인가요?
정치계로 가셨네. 안 가도 될 길을 가신 거죠. 왜? 자기 그냥 호기심에 그냥 안 봐도 될 맛을 본 거지.
음,
그냥 자기가 갈 길이 따로 있는데 그 길로만 갔으면 대성을 했을 건데 괜히 아니 된 길로 가가지고 안 될 소리 다 듣고 있는 거지.
음,
왜냐면 그분 같은 경우에는 너무 쉽게 생각해요. 모든 걸 쉽게 얻었기 때문에 자기 머리로. 근데 정치는요, 국민을 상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국민들이 바보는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더 커야 돼요.
음, 음.
아직은 많이 미흡하죠.
현재 좀 대통령과 굉장히 사이가 안 좋고 대통령실에 대한 지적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.
네. 네.
요런 행동은 좀 선생님이 신점으로 봤을 때 좀 적합한 행동 같으신지.
그냥 거친 게 찐 아니에요? 둘 다 똑같잖아요. 뭐 누가 누굴 나무라. 똑같지. 뭐 누가 누굴 배신을 하고 누가 누굴 나무랄 게 없잖아. 그 밥그릇에 그 밥그릇인데 뭘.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. 자, 이미지라는 게 뭐겠어요? 한번 구축이 되면 절대 없어지지 않죠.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삼국지로 따지면 제갈량 같은 사람이죠. 이준석이. 자, 말빨 하나는 끝장납니다. 말빨로는 절대 안 져요. 무당이라고 해도 돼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퇴물들, 말 그대로 <laughs> 퇴물들을 다 엮어서 자기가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, 힘없는 퇴물들을 다 엮어서, 버려진 퇴물들을 다 엮어서 자기가 어디 밟고 일어나 보려고, 1등 해보려고, 머리 대보려고, 말빨로 <laughs> 이겨 먹으려고 하는 게 또 그분이죠. 근데 중요한 거는 아무리 제가 얘기 계속 하잖아.
10점 만점에 9점이 안 되면 정치는 할 수가 없어요. 중간만 가서는 정치를 할 수 없다는 거예요. 머리로만은 정치가 될 수가 없어요. 자기가 절대 바꿀 수 없는 게 이 나라밥인데 국민들 상대로 장난질을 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. 그냥 원래 본인이 하던 거 하셨으면 좋겠어.
음,
제 점사는 그렇습니다.
음. 그러면 선생님의 점사로 볼 때는 현재 그 동탄 을에 당선이 되면서 제3당으로 좀 이룰 수 없는 일을 이뤘다.
네.
좀 여론 평가를 받으면서 일각에서는 대선설도 나오고 있어요.
네.
그럼 좀 선생님 말씀으로 봤을 때는 좀 많이 부족해 보이는데 제가 느끼는 게 맞나요?
네. 대선은 아무나 안 와요. 그만큼 운이 따라줘야 되는데 운만으로도 안 되는 게 있잖아요. 그죠?
네.
운이 무조건 이만큼 높다 해서 본인이 하는 행동과 모든 게 마이너스를 치면 절대 대선은 될 수가 없어요.
음, 네.
주변에 사람은 많은지.
선생님 주변에 좀 사람은 좀 많은,
아우, 사람은 많죠. 우리도 생각을 해보세요. 여기에 음식이 하나 떨어지면 똥파리는 끝없이 꼬이는 거잖아요. 근데 다 제가 얘기했잖아요. 그 나물에 그 밥이라고. 서로 밟고 올라가려고 있는 사람들이지 절대 믿을 사람 하나도 없어요. 거기서는. 언제 배신 때려도 내일이라도 배신 때릴 수 있는 사람들밖에 없죠. 그러니까 이준석은 뭐 믿을 건 자기 머리밖에 없다.
음,
근데 쉽게 뭔가가 해결이 되지 않을 거예요. 자기 말발로 사람들을 구축시켜서 따라온다고 하더라도 쉽게 오지 않을 거예요.
음. 네. 선생님, 그러면 좀 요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.
네.
좀 향후 행보를 봤을 때, 뭐 어쨌든 뿌리가 국민의힘에서 나온 분이니까 좀 언젠가는 뭐 국민의힘이랑 다시 합쳐가지고 그렇게 좀 정치 생활을 할 수도 있을까요?
할 수도 있어요. 할 수는 있고 의뢰도 들어올 수는 있어요. 근데 자존심이 굉장히 센 사람이라서 내가 정치를 안 하더라도 두 번은 안 간다. 라고 얘기를 하겠죠. 제시는 들어올 겁니다.
알겠습니다. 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.
네.